제목이 약간 유치하죠? <laughs> 네, 삼성 한판붙자! 네, 개 섞어라 뭐 그런 거예요. 3세대 블랙, 웨스턴 디지털 블랙 SN750입니다. 네, 자, 제품 특징 이렇게 스크롤 내려보면 알 수 있고요. 자, 아까도 제가 웃으면서 시작했는데 한판붙자예요, 정말. 이게 제목이 말하고 있는 게 전부입니다. 왜 웨스턴 디지털의 M.2 NVMe SSD가 시장을 정말 무섭게 쫓아왔어요, 삼성을. 작년에 유명한 해외 외신 미디어들, 그러니까 리뷰어들이 가장 깊은 인상을 받은 M.2 NVMe SSD 제품을 꽂을 때가 아니라 꼽을 때 대부분 이 웨스턴 디지털의 이 블랙 시리즈를 꼽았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아니고 2세대였죠, 전세대. 그러니까 한마디로 되게 좋은 인상을 심어줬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M.2 NVMe 시장에서는 삼성 천하였거든요. 정말 삼성 제품 아니고선 사람들이 안 살려고 했어요. 그만큼 삼성 제품들이 독보적이었고 어떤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웨스턴 디지털이 블랙이란 네이밍으로 제품을 출시했고 그게 상당히 성능적인 측면, 가격 모두 고무적이었어요. 삼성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성능이 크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었고 특히 전력 효율성 측면에선 삼성 제품을 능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 미세하게 삼성보다 더 저렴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시장 경쟁이 정말 제대로 성립이 됐었습니다. 웨스턴 디지털이 이렇게 강력해진 거는 자체 컨트롤러 개발 때문이에요. 아까 그 삼성 피니스 얘기 드렸죠. 삼성의 SSD 컨트롤러가 삼성 피니스고 웨스턴 디지털의 컨트롤러는 그 샌디스크 쪽 걸 쓰는데 어쨌든 이 개발은 웨스턴 디지털이 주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개발을 상당히 충실하게 했고 이 3D 낸드 시장에 진출하면서 개발을 몰두했고 한마디로 작년에 나온 그 블랙이 그 개발의 첫 수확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건 더 다듬어진 블랙입니다. 그러니까 3세대 블랙이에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컨트롤러 기술이 괜찮았는데 수준급이었는데 거기서 펌웨어 업데이트 하면서 성능이 더 올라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건 64 layer 낸드거든요. 삼성의 970 에보 플러스처럼 96 layer 낸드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능은 970 에보 플러스랑 비교했을 때 그다지 뒤처지지 않아요. 이게 상당히 충격적인 겁니다. 삼성은 96 layer 낸드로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을 견인한다면 성능을 끌어올려서요. 웨스턴 디지털은 64 layer 낸드를 그대로 쓰면서 컨트롤러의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성능을 개선시켰어요. 그 개선시킨 양이 970 에보 플러스랑 맞짱을 뜰 정도의 수준이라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저 같은 하드웨어 마니아로서는 상당히 충격입니다. 와, 웨스턴 디지털이 이렇게 따라왔어? 어? 삼성이랑 한판 붙을 정도로? 정말이야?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였어요. 어쨌든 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대결 구도, 삼성 에보 플러스랑 웨스턴 디지털의 이 SN750을 아주 그림판으로 설명해서 제가 직관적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림판 시간이에요. 제가 그림 엄청 잘 그리는 거 소문내지 마시고요. 저 그림 정말 잘 그려요. <laughs> 네. 자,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그릴게요. 이게 뭔지 아시겠죠? 그냥 박스만 봐도 아실 것 같아요. 제 그림 실력을 아신다면 뭐. 삼성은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으로 써줄게요. 네. 970 에보 플러스입니다. 웨스턴 디지털은 검정색이니까 블랙이니까 블랙으로 쓸게요. WD SN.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laughs> 도저히 안 되겠다. 아, 내가 쓰고도 이건 아니야 생각이 들었어요. WD SN750. 아, 블랙도 여기다 넣을게요. 아, 잘리는구나. 그냥 SN750 해야겠다. 자, 이것도 <laughs> 잠시만요. 이거 다시 그릴게요. 이 970 에보 플러스가 방송 중간에 들어오면 아, 저건 뭐야? 저 제품은 새로 나온 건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 다시 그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네. 자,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그리고 70 에보 플러스, 여기에 웨스턴 디지털 블랙 SN750. 자, 이 두 제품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뭘 사야 될까? 아, 나는 저 두 제품 중에 뭘 사야 나한테 맞는 걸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 제가 5가지 상황에서 이 제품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 두 번째, 성능. 아, 첫 번째가 성능으로 할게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성능, 가격, 발열, 저용량, 고용량. 계속 올리면 다 보이시죠?
그림 이해되시죠? 이 두 가지 모델을 이 다섯 가지 차원에서, 측면에서 제가 비교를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해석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성능. 종합적인 측면에서 뭐 아까 그래프 보셨잖아요. 삼성 970 에보 플러스가 조금 더 우위에 있어요. 물론 압축 성능이라든가 일부 성능은, 그러니까 저는 외신 미디어의 벤치마크를 상당히 여러 가지를 보거든요. 아난드텍의 자료만 참고하진 않아요. 뭐 상당히 여러 가지의 미디어들을 북마크로 한 30개씩 찍어놓고 제품 나오면 다 봅니다. 그런데 수명은 똑같아요. 네, 수명은 똑같아서 수명 뺀 거예요. 제품 스펙을 제가 잠시만요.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네, 이것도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할 텐데, 제가 이 그림판을 보여드린 건 여러분들이 이 대결 구도가 어떻게 비교해서 제가 해석을 해드리나 라고 궁금해 하실까봐 먼저 그린 거고, 이렇게 표로 보여드릴 건데 수명 똑같아요. 보시면 이 두 제품이거든요. 용량 대비 수명이 똑같아요, 두 제품이. 그래서 제가 수명을 뺀 거예요. 오해는 마세요. 네. 어디까지 설명했죠? 아, 성능이었죠? 이 여러 외신 미디어들의 벤치마크 리뷰들을 다 비교를 했는데요. 압축 성능이나 일부 성능은 SN750이 더 빠른 것도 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970 에보 플러스가 모든 면에서 SN750을 압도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종합적인 성능을 그래도 비교하자면, 굳이 따져본다면 그래도 삼성이 더 빠릅니다. 팩트예요. 970 에보 플러스가 성능은 더 빠르다. 네, 1대 0입니다. 자, 다음 가격. 이 웨스턴 디지털은 삼성한테 상당히 골칫덩어리일 수밖에 없어요. 미세하게 조금 더 낮은 가격 포지션 가지고 가는 것이 웨스턴 디지털이거든요. 물론 1테라 모델이랑 500GB의 용량의 가격은 두 회사가 동일한데요. 250GB에서 웨스턴 디지털이 10달러가 더 저렴해요. 게다가 이 웨스턴 디지털은 EKW가 디자인한 자체 방열판을 옵션으로 판매하기도 해요. 만약에 삼성의 970 에보 플러스를 구입하고 방열판 비용으로 추가 지출을 하게 되면 여기서 가격 메리트가 완전히 웨스턴 디지털 쪽으로 기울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개인이 이 방열판을 단품으로 구매하는 거랑 웨스턴 디지털이 기업 단위로 EKWB랑 쇼부를 쳐서 내보내는 가격이랑은 단가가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막상 MSRP랑 우리가 실제 구입하는 구매 가격에서, 한마디로 피부에 느껴지는 가격에서 이 WD가 더 저렴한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가치키 정말 제가 툭 까놓고 얘기하자면요, SN750 발표되자마자 아마존 판매되기 시작했거든요. 500GB 용량 모델이 원래 MSRP는 149달러예요. 근데 판매는 지금 아마존에서 130달러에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향이죠. 대체적으로 WD 제품들에는 삼성 제품보다 할인폭이 좀 더 컸어요.
그러니까 MSRP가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한테 피부로 와닿는 그 가격, 할인이 적용된 그 가격, 직구 좀 해보신 분들은 충분히 동감하실 거예요. 웨스턴 디지털에서 저렴합니다. 네. 그래서 가격은 웨스턴 디지털 쪽에 체크하겠습니다. 1대1이에요. 자, 발열. 실사용의 성능만큼 중요한 게 제가 발열이라고 얘기 드렸죠. 아까 삼성 제품 벤치마크에서 전력 효율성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요게 전력 효율성, 발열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력 효율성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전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냐에 따라서 발열이 증가하는 이런 개념이 틀려요. 그래서 발열 측면에서는 이건 뭐 딱히 제가 <laughs> 이 제품이 더 유리해라고 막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웨스턴 디지털 유리해요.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길게 설명 안 할게요. 그리고 이 M.2 NVMe SSD의 발열, 사실 여러분들이 뭐 아까 질문도 주셨지만 아니 SSD가 발열이 심해봐야 뭐 얼마나 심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컴퓨터에는 삼성의 NVMe SSD가 3개가 장착돼 있어요. 물론 3DX포인트 제품도 얼마 전에 구입을 했지만 아직 장착한 건 아니고, 일반적인 M.2 NVMe 제품으로 비교를 해보죠. 그러니까 제가 쓰고 있는 게 960 에보, 970 에보, 그리고 970 프로예요. 이 세 개 제품은요 전부 다 어느 정도 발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웨스턴 디지털의 NVMe SSD도 발열은 있는데 뭐 없는 건 아닌데 조금 덜한 편이고요. 저는 SN750은 아니지만 그 블랙 2세대 제품을 사무실에서 이 여러분들 보시고 계시는 방송에 나가는 SSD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써본 삼성 제품은요, 방열판 없이 유튜브만 보죠. 그럼 60도는 그냥 넘어갔어요. 통풍이 좋지 않은 케이스라고 한다면 거기다가 여름이죠? 이거 70도 그냥 넘어가요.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그런 온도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그 EKWB의 방열판을 구매를 했었어요. 최근에는 그 아쿠아 컴퓨터에서 나온 그 PCIe 인터페이스의 방열판까지도 구매했습니다. <laughs> 네. 솔직하게 제품 추천드리자면 PCIe 인터페이스 형태로 장착되는 아쿠아 컴퓨터의 방열판을 조금 더 추천드려요. EKWB의 방열판이 온도를 못 잡는 건 전혀 아니거든요. 근데 장착이나 해체될 때 좀 까다로웠어요. 솔직한 얘기입니다. 둘 다, 이 두 제품 다 퀘이사존의 공식 스폰서죠. 네. 토리 시스템에서 판매를 하니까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그 사이트에서 구매하는 게 직구보다 더 저렴할 때가 있어요. 이건 정말 팩트입니다. 제가 저희 스폰서라서 좀 유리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직구보다 토리 시스템에서 사는 게 더 싼 경우가 많아요. 배송비랑 환율 따져보면. 어디냐면 이곳입니다. 네이버에서 그냥 토리 시스템즈라고 치면 나와요. 그 중에 제가 방금 얘기한 그 M.2 SSD의 방열판 있죠. 여기 자체 카테고리에 water block이라고 있어요. 이거 누르시고요. 상당히 메뉴가 많은데 custom 수랭하시는 분들은 익숙한 사이트일 거예요. 여기 SSD, HDD 있죠? 여기 heat sink 이거 누르세요. 보이시나요? 이게 다 M.2 NVMe SSD의 방열판이에요. 제가 여기 나와 있던 이 EKWB의 제품들을 구매도 했었고요. 지금은 이 제품을 제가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쓰고 있었는데 이걸로 바꾼 거예요. 보시면 가격은 솔직히 EKWB가 좀 더 저렴해요. 그리고 아쿠아 컴퓨터 거는 좀 더 비싸긴 해요. 근데 장착에 어떤 스트레스가 좀 있었다 보니까 해체할 때도 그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아쿠아 컴퓨터 제품을 좀 더 추천해 드린다고 한 거예요. 뭐 여기서 꼭 사라, 여기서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건 아니에요. 여기가 직구보다 더 저렴하니까 구매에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리고 참 이 제품 구매하실 때 만약에 EKWB 제품의 방열판을 구매한다면요, 이렇게 자극적인 컬러 이런 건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거 금방 질립니다. Green, red, blue 이거 금방 질려요. 보시면 여기 블랙이랑 실버 크롬 있죠? <clears throat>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좀 덜 질려요. 오래 써도 밋밋해 보일진 몰라도 네, 어쨌든 한번 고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아까 제가 발열까지 얘기했죠? 저용량 제품이랑 고용량 제품은 그럼 뭐냐? 여기 표를 보시면 이거 어차피 이 라이브 끝나고 나서 이 표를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이 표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제조사가 공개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제가 작성을 한 건데 보시면 똑같아요. 이건 기존 에보 970 에보 제품, 그러니까 전세대 삼성 제품이고요. 이 두 가지가 색깔이 바뀐 두 가지가 삼성 제품이랑 웨스턴 디지털 제품이에요. 보시면 용량 똑같죠? 네 가지 라인업인 거 똑같아요. 컨트롤러가 삼성은 삼성 피닉스고 웨스턴 디지털은 그 자사 산하에 있는 샌디스크의 자체 컨트롤러 쓴 거예요. 그거를 업데이트 해가지고 내놓은 거고요. 그리고 연속 읽기 쓰기 성능은 마케팅에 많이 활용되는데 이건 중요한 성능이 아니라고 했죠. 제일 중요한 건 4K 무작위 읽기 성능이라고 제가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빨간색으로 테두리를 쳐서 좀 잘 보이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품 구매할 때 마케팅적으로 읽기 쓰기 성능에 어떤 초점을 두지 말고 요 성능 지표를 꼭 고려해서 구입하라고 강조하고 싶어서 더 빨간색으로 체크를 한 거니까 이것만 봐야 돼 라고 오해는 하지 마세요. 누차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가격 지표는 용량 대비 가격 지표예요. 그러니까 2TB의 970 에보 모델이 출시 시점에는 849달러였어요. MSRP가. 그러니까 물론 지금은 이렇게 안 비싼데 출시 시점에 제조회사가 발표한 MSRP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1년 만에 거의 1년 몇 개월 됐죠? 어쨌든 그 기간 만에 여기 지표의 가격 보이시나요? 42포인트, 45포인트, 46포인트던 게 26포인트, 25포인트까지 갔어요. 거의 반값 된 겁니다. 같은 자사 제품, 삼성 제품으로 비교해도 M.2 NVMe SSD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졌어요. 특히 경쟁사인 웨스턴 디지털은요, 더 저렴해졌습니다. 게다가 이건 MSRP예요. 근데 이 MSRP보다 아까 얘기 드렸죠? 할인가는 더 저렴하다고. 그러니까 피부에 와닿는 가격으로는 지금이 사실 지금 구매 적기 아니야? 생각이 들 정도로 오해를 할 정도로 저렴한 것도 맞아요. 만약 지금 내가 당장 꼭 필요하다라면 지금 구매하는 거 맞지만 이 가격 지표, 용량 대비 가격 지표의 포인트는 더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조금 더 관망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 저용량, 고용량 두 개 남았죠? 자, 저용량 어디가 더 유리할까요? 에보플러스랑 웨스턴 디지털의 블랙 SN750 중에 저용량 누가 더 유리할까요? 네. 해석하죠. 네. 저용량 모델에서는 이 고용량 모델이랑 평가가 달라지는 게 뭐냐면요. 저용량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성능 차이를 많이 볼까요? 발열을 많이 볼까요? 뭐 둘 모두 신경 쓰이는 부분은 맞는데요. 성능 차이보단 발열입니다. 왜냐면요. 제가 앞서 이야기한 가장 중요한 성능인 4K 무작 읽기에서는 삼성이 유리한 건 맞아요. 하지만 저용량을 산다는 건 가성비 초점 맞춘다는 거거든요. 250GB 용량의 SSD 발열 심하다고 추가 지출까지 해가면서 방열판을 사는 건 좀 애매하죠. 네. 비록 10달러 차이지만 제품 자체의 가격도 분명히 웨스턴 디지털에서 저렴하고 발열 때문에 방열판 추가 구매까지 염두해야 한다면 이는 삼성 제품이랑 더 차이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웨스턴 디지털에 체크하겠습니다. 1대 2였는데 1대 3이 됐어요. 마지막 고용량 제품입니다. 자, 경기가 3대 1이죠? 1대 3이죠? 근데 고용량에선 뭐 아시겠지만 평가가 뒤집어져요. SN750은 2TB의 모델이 성능이 1TB보다 뒤처져요. 이유가 2TB 모델은 256GB의 die를 사용하지 않고 512GB의 die를 사용합니다. 경쟁사인 삼성의 경우도 똑같은데요. 어떤 기술적인 차이가 있는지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삼성은 512GB의 die를 사용하는 2TB의 모델이 오히려 더 1TB 모델보다 빨라집니다. 그래서 삼성 에보플러스에선 가장 좋은 모델이 2TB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2TB인 거예요. 근데 웨스턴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2TB 모델이 1TB보다 뭐 엄청나게 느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성능이 상대적으로 메리트가 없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따라서 삼성의 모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 그대로 용량이 높아질수록 성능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2TB 모델의 메리트가 크고, 따라서 고용량은 삼성 제품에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결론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성능이랑 고용량을 보신다면 삼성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맞고요. 가격, 발열, 저용량을 보신다면 웨스턴 디지털의 제품을 고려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다들? 그림판 넘어갈게요. 이 표 나중에 저희 퀘이사존 하드웨어 뉴스 게시판에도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참고해 보세요. 네. 자, 결론입니다. 대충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웨스턴 디지털이 컨트롤러 개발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삼성 천하이던 M.2 NVMe 시장의 다크호스가 됐습니다. 물론 모든 면에서 삼성을 넘어서진 못했어요. 근데 대부분 다 쫓아왔어요. 전력 효율성, 가격 측면, 경쟁력이 상당합니다. 특히 여러분이 OS용으로만, 그러니까 윈도우 설치용으로만 사용할 저용량의 M.2 NVMe SSD를 찾는다면 이건 분명하게도 웨스턴 디지털이 더 유리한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고용량 측면에서 성능보다 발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것도 웨스턴 디지털이 분명히 매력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이 삼성 에버 플러스는 이미 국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해외에서는 왜 SN750을 판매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국내 유통하지 않느냐, 이런 궁금증 당연히 가지실 수 있을 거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오피셜은 아니에요. 퀘이사존의 공식 입장 아니고요. 제 개인 의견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나와요. 국내에도 이 SN750이 100% 유통이 됩니다. 아쉽게도 실시간 전화 인터뷰는 불가능했어요. 네, 요청을 드리긴 했어요. 어쨌든 불가능했고, 제가 명쾌하게 부러뜨릴 수는 없겠지만 1분기 내에 유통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 건너 이 가깝고도 먼 나라 있죠, 일본. 벌써 판매 시작하고 있어요, SN750. 그리고 북미 시장은요, 판매만 하는 정도가 아니라 벌써 할인까지 하고 있어요. 제가 1분기라고 말씀드렸지만 뭐 1월 다 벌써 끝났어요. 오늘이 말일이고 구정 지나면 2월 뭐 금방 지나갈 테고 뭐 3월 금방 오겠죠. 그럼 1분기가 거의 다 꽉 찬 거잖아요. 그 시기 안에, 머지않은 시기 안에 SN750 국내 유통이 될 겁니다. 강조하지만 제 예상이에요. 오피셜이 아닙니다. 네.